괜찮을까요? 네. 승리의 포즈를 한번 해볼까요? 이 감격의 포즈. <laughs> 뭐 없을까요? <laughs> 네, 좋습니다. 예, 좋습니다. 오른쪽도 한번 보고 한 번만 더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꼴찌팀 드림즈가 우승했다라고 기사 보시겠습니다. 네, 중앙으로 와주시면 되겠고요. 다수의 전작들을 흥행시키면서 남궁민이 선택한 작품 일단 믿고 볼 수 있다.
네, 안녕하세요. 남궁민입니다. 스토브리그에서 백승수 역할을 맡았고요. 너무 좋은 작가님 그리고 감독님을 만나게 돼서 너무 현장에서 즐겁고 이렇게 행복하게 작업 잘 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제 드디어 첫 방을 하게 되는데 좋은 드라마가 나올 거라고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네.
이번 스토브리그에서는 단연 하위권 야구팀 드림즈에 새로 부임한 단장 백승수 역으로 변신합니다. 조직의 해체의 날이면서 우리가 기다려온 리더의 전환을 보여줄 예정입니다. 네, 살짝 오른쪽으로 봐주실까요? 네, 이번에 또 한 번의 남궁민 인생 캐릭터 기대해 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알아서 포즈 취해주고 계신데요. 네. 박은빈 씨는 국내 최연소이자 유일한 여성 운영팀장인 이세영 역을 맡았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이세영 역의 박은빈입니다. 저는 연말 연시를 작품을 하면서 좋은 분들과 즐거운 마음으로 보내고 싶었는데 실제로 그것이 지금 이루어지고 있어서 너무나 요즘 행복합니다. 그 행복한 기운이 좀 화면에 아마 담겨 있을 것 같기도 한데요. 오늘부터니까 스토브리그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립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네, 오른쪽도 한번 더 확인하겠습니다. 찰진 연기력의 바탕으로 박은빈 씨, 이번 역할을 위해서 과감하게 머리까지 자르는 외모의 변화를 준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이번 인터뷰에서 스토브리그 대본이 너무 재밌다라고 말씀해 주셨는데요. 어떤 스토리가 이어질지 기대해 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올 한해 영화
예, 권경민 역할 맡은 오정세입니다. 예, 반갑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야구를 잘 모름에도 불구하고 저희 영화가 야구 소재만 야구이지 야구 드라마가 아니거든요. 그리고 되게 쉽게 재미있게 익히는 또 다른 형태의 위로와 희망을 주는 드라마였다고 생각을 합니다. 오늘 첫 방인데 많이 기대해 주시고 응원해 주셨으면 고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정세 씨가 연기하는 권경민은 단연 하위권 구단 드림즈 운영에 손에 움켜쥔 실질적인 구단주입니다.
네, 스카이캐슬에서 입체적인 연기로 각광받는 조병규 씨. 이번 스토브리그에서는
네, 안녕하세요. 한재희 역할 맡은 조병규라고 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저도 좋은 선배님들과 함께 연말을 맞이하고 연출을 스토브리그 촬영을 하면서 맞이할 것 같은데, 야구 드라마, 저도 야구 드라마만이 아닌 것 같아요. 스토브리그는 그냥 사람 살아가는 얘기 중에 하나인 것 같고, 야구를 잘 모르셔도 너무 재밌게 접할 수 있는 드라마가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오늘 밤 10시에요. 많은 기대 바랍니다.
직원 한재희 역을 연기합니다. 네, 살짝 오른쪽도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다양한 포즈 좋습니다. 포즈할까요? 네. 승리의 포즈를 한번 해볼까요? 그 감동의 포즈. <laughs> 뭐 없을까요? <laughs> 네, 좋습니다. 네, 좋습니다. 오른쪽도 한번 보고 한 번만 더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밤 10시부터 방송되는 스토브리그 많은 관심과 시청 부탁드리겠고요. 준비된 시간이 다 돼서 제작 발표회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